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최근에 정말 잡아드렸던 게 유니캠. 네, 금요일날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더 나왔습니다. 그죠? 일단 중심자리 1600원 이쪽에서 전후에서는 항상 늘 재공략 가능하다라는 거 좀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 이제 푸른기술도 이제 다시 또 지난번 여기죠. 20,500원 한번 잡아드렸었고, 여기서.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최근에도 여기서 사셔도 된다. 요 장대 양봉에 안으로만 들어오면 된다 그랬죠? 그죠? 요 안에. 매수 기회를 다 준 거고요. 아마 시간에서도 좀 갭이 좀 떴던 부분이고, 그죠? 24,800원. 자, 어쨌든 이렇게 됐어요. 이제 2차 북미정상회담이 2월 말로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정확한 날짜랑 장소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던 부분이고, 알아서 이제 잘 대응하시면 되겠죠. 그죠? 저 남북경협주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승부수로 이제 띄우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확정이 이제 2월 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더욱 이제 공격적으로 좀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목만 잘 선정해서 한다라면, 그 다음에 그리고 매도 시점을 잘 잡는다 그러면, 큰 수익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죠? 아난티, 유신, 제2의 아난티, 유신, 이런 것들 뭐 충분히 나온다고 봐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남북경협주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저랑 같이 여기서 한번 해보시면 되고, 저기 문자만 받고 하셔도 됩니다. 궁금한 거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제가 금요일날 바이오 종목도 아침에 댓글로 남겨드린다 그랬죠. 그죠? 바이오도 저점 매수해야 된다고 금요일날 정확히 얘기 드렸죠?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8시 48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시초가 이하 마이너스 분할로 모아보시라고 써놨죠. 그죠? 8시 48분에 제일 좋은 종목을 정확히 해드렸던 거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응? 셀트리온 헬스케어 시가 밑에서, 시가가 여기니까 여기죠. 그죠? 여기서 시가 밑으로. 저도 시가부터 막 시가부터 사시라 그래서 시가부터 이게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자리였었거든. 시가가 개파락했었으면 오히려 더 크게 먹을 수 있었을 거예요. 시초가 쓸데없이 갭이 떠서 그랬던 부분이 이제. 근데 정확하게 반등 들어왔죠. 그죠? 이게 빼박이 기법에 완전히 제자리 저기 막 걸렸던 자리였었거든요. 그죠? 얘도 그렇고 신라젠도 그렇고, 뭐 아시는 분은 뭐 아실 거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시초가부터 막, 예, 조금 저 뭐야, 1순위로 이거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이것만큼 더 정확하게 저점 잡을 수 있는 기법은 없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바이오주가 금요일날 정확하게 반등 들어왔죠. 그죠? 그래서 얘기했던 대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약속은 좀 지켜드렸던 부분이고, 수익은 알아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매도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안 잡아드릴 거니까 개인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내려오면 또 매수지 뭐. 그죠? 일단은 좀 아쉬운 부분은요, 캔들상으로는 상승장학이 맞는데 거래가 안 붙었어요. 그죠? 좀 아쉬운, 거래가 좀 붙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거래가 안 붙은 게 조금 못내 좀 찝찝합니다. 그죠? 지금은 수소차하고 이제 남북경협주 싸움이죠. 그죠? 음? 그렇잖아요. 그죠?
자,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이오주들은 최저점을 매수하는 자리 급수에서 정확하게 금요일날 얘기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튼 그렇게 보시는 걸로 하고요. 월요일이죠, 월요일. 월요일날 감시 종목으로는 남북경협주 중에서 그냥 일당 벌기 정도 하시라고 SH에너지화학, 에너지 관련주인데요. 만이라네. 1200원 밑에. 여기 꼬리가, 여기가 괜찮은 자리였었는데, 저점이 괜찮은 자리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몸뚱아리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이 안으로 들어와서 가장 좋은 거는 중심인데, 얘는 제가 아마 제가 봤을 때 1150원은 안 깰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1200원, 이 저가가 1175원이죠. 1175원이고 장중에 여기가 1195원에서 지지를 받았네. 여기서, 그죠? 그래서 1200원, 1150원, 뭐 여기 시가가 1110원이네. 근데 이것도 지난번에 엊그제 추천했던 저 뭐야, 이게 뭐지? 유니켓처럼 똑같이 그냥 3등분으로 그냥 이렇게 모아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별로 어려운 거 하나도 없거든요. 욕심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1200원, 1150, 1160원, 그 다음에 1120원, 뭐 이렇게 조금 분할로 좀 보시고, 만약에 뭐 날짜가 안 잡혀서 흔들린다 그러면 그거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어차피 하는 거니까 정상회담을. 이거 동종 뭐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길게 보든 뭐 짧게 보든 스스로 판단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1200원 이하에서 분할로 이렇게 좀 모아본다라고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소차는 뭐 이것저것 막 상한가 들어가고 뭐 난리부스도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튼 옥석 가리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에요. 추천하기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 일단은 SH에너지화학 동종목 하나 보시고, 월요일날 남북경협주가 만약에 흔들린다 그러면 뭐 경협주를 댓글로 좀 남겨드리던가 뭐 그렇게 할게요. 그죠? 지난번에 푸른기술하고 잘 잡아드린 거예요. 제가 요번에 잡아드린 거 종목도 정말 잘 가죠. 그죠? 푸른기술, 한일현대시멘트, 요번에 1월달에 제가 잡아드린 그 남북경협주예요. 정확하게 다 잡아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그 일신, 석지, 이게 다 기법상으로 정확하게 여기 맥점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 다 기억나시죠? 그죠? 남북경협주 세 번 정확하게 쿡 집어드렸던 거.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없는 분들 사시라고 여기서 한 번 더 잡아드렸던 거죠. 그죠? 맞잖아요. 그죠? 맞죠? 이번 달 4번 해드렸습니다. 북쪽이 남북경협주만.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도 금요일날 저점에서 정확하게 잘 찝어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 한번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금 2월 말로 남북경협주가 승부 걸기에 딱 좋은 어떤 급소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한번 문의해 주시고, 경협주는 하여간 낚싯대 잘 뿌려서 잘 던져놓고 유심 같은 거를 이제 낚아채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SH에너지 요거 한 종목만 하시고 보시고 월요일날 장중에 댓글로 또 괜찮은 거 있으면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